함께 만드는 광진정보도서관 팹 라이브러리. 안녕하세요. 팹 라이브러리입니다. 오늘은 실루엣 카메오라는 페이퍼 커터기를 이용해 티셔츠 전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준비되셨죠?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실루엣 스튜디오 프로그램을 열어주세요. A라고 적힌 도구 상자를 눌러 전사하고자 하는 문구를 작성하신 후 출력하고자 하는 글자 크기로 변경해주세요. 왼쪽 상단에 위치시킨 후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저는 사용할 용지를 열 전사 부드러운으로 선택하겠습니다. 컴퓨터와 커터기를 연결하신 후 미러링하여 보내기를 클릭하세요. 여기서 잠깐 보내기 버튼을 누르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. 일. 컴퓨터와 페이퍼 커터기를 연결한다. 이. 커팅 매트에 열 전사지를 뒤집어 부착한다. 삼. 커터기에서 로드 버튼을 눌러 열 전사지를 넣는다. 그리고 나서 미러링하여 보내기를 클릭해주세요. 실제 작업 모습입니다. 열 전사지가 커팅되고 있어요. 신기하죠? 저는 실루엣 카메오 부드러운 열 전사지를 사용하였습니다. 아주 열심히 일하고 있죠? 드디어 커팅이 완료되었나 봅니다. 함께 확인해 볼까요? Unload 버튼을 눌러 커팅 매트를 꺼내 볼게요. 조심스럽게 글자들만 남기고 떼어줍니다. 커팅이 아주 잘 되었어요.
이때 기분이 두 번째로 좋아요. 첫 번째로 좋은 순간이 곧 등장합니다.
머리를 안.
이제 이 글자들을 티셔츠에 붙일 거예요. 열 전사지에는 코팅지가 붙어 있어서 그 위로 바로 다림질이 가능하답니다. 곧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순간이에요. 두근두근. 슈, 슈. Congratulation 완성. 전사, 참 쉽죠잉? 다음 시간에는 전사 프레스기를 사용해서 더 간편하게 전사를 해볼 거예요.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함께 만드는 광진정보도서관. 지금까지 펫 라이브러리였습니다.